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부동산 이 시장에서의 우리가 중요한 특징, 효율적 시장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험에 우리가 또 자주 출제가 되는 내용을 우리가 의미하죠. 자, 부동산 시장의 특성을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또 출제되고 있는데, 이 토지의 특성으로 인해서 일반 상품 시장과는 다른 우리가 부동산 시장의 특성이 나타나죠. 우선 토지 특성 중 부동성, 지리적 위치가 고정됐기 때문에 공간적인 작용 범위가 일정 지역에 한정되는 경향이 있는 국지적 시장을 형성하죠. 자, 국지적 시장이 바로 이 지역 시장을 말하죠. 이 지역 시장을 형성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시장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가 토지가 위치하는 현장에 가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임장 활동화가 이루어지죠. 임장, 토지가 위치하는 현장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 임장 활동화가 이루어지고, 자, 우선 전체 부동산 시장이 우리가 여러 개의 시장으로 나누어지는 형상이 시장의 분화라고 하는데, 자, 용도별에 따라 전체 부동산 시장이 주거용 부동산 시장, 상업용 부동산 시장, 공업용 부동산 시장으로 나누어지죠. 이때 주거용, 상업용 각각의 시장을 부분시장, 하위시장이라고 하죠. 서브 마켓, 요걸 번역을 한 게 부분시장, 하위시장이죠. 하위시장이 형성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시장별로 시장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다. 자, 예를 들면 전세시장에서 전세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적죠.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지 않으면 불균형이죠. 시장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고, 토지 이용에서의 외부 효과, 외부성이 나타나죠. 위치가 고정됐기 때문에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외부 환경 조건의 영향을 받아서 부동산 가치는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 있는 외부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자, 국지적 시장, 지역 시장을 형성하고, 자, 개별성의 특성이죠. 물리적으로 동일한 토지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 이 개별성 또는 이질성의 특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상품은 일반 상품과는 달리 표준화가 어려워요. 표준화가 어렵기 때문에 우선 차별화된 수요의 유형이 나타난다. 자, 일반 상품은 표준화가 되었기 때문에 획일화된 수요, 어느 지역에서는 다 똑같다. 획일화된 수요지만은 이 부동산 상품은 차별화된 수요의 유형이 나타나죠. 또 표준화가 어렵기 때문에 대체 가능성이 낮다.
자, 대체에 있어서 가능성이 우리가 낮다. 예, 낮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표준화가 어렵기 때문에 한 가지 물건에 한 가지 가격이 성립한다는 일물, 일가의 법칙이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 표준화가 어렵기 때문에 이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도매상과 소매상과 같은 중간에 유통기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이 또 체계적으로 조직화되어 있지 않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거래 시에 거래 비용이 많이 들고 부동산 상품의 가격에 대한 집중적인 통제가 곤란하죠. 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거래 비공개성, 거래 정보에 있어서의 비공개성, 은밀성이 나타나죠. 그래서 정보 수집이 곤란하기 때문에 정보를 탐색하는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죠. 자, 이 세 가지는 개별성의 특성에 의해서 나타나는 중요한 내용이고, 또 부증성, 부동성, 개별성 등에 의해서 수요 공급 조절이 곤란하다. 단기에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바로 즉시 택지를 조성해서 공급하기는 어렵다. 수요 공급 조절이 어렵다. 왜냐? 공급에 시차가 있죠. 공급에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시차로 인해서 곤란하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에서의 가격에 왜곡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되는 지문이죠. 좀 주의해 두시고, 또 일반 상품에 비해서 가격이 비쌉니다. 고가의 상품이기 때문에 높은 부동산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만이 시장에 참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수가 아니라 소수다. 소수. 소수의 구매자와 판매자가 존재를 하고, 또 가격이 비싸니까 금융시장에서의 자금의 유용성, 조달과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죠. 자, 이 자금의 조달은 정부에 있어서의 금융정책에 의해서 대출금리죠. 이 금리에 좌우되겠죠. 정부에 있어서의 화폐, 금융정책에 영향을 받아요. 예? 기준금리가 인상하면, 대출금리가 인상하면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죠. 자금의 유용성은 이렇게 영향을 받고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고, 또 매매 기간의 장기성, 즉 단기간에 거래가 이루어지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구매 자금 모으는 기간이 오래 걸리고, 매도자 입장에서는 부동산을 처분해서 현금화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환금성인데, 환금성 면에서 곤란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거래가 이루어지기는 어렵다. 자, 단기 거래를 뭐라고 하죠? 우리 단기 거래를 우리 31회 시험에 요걸로 출제했죠. 셀링 Price. 단기 간의 거래가 이루어지기 어렵다. 요걸 공매라고 했죠. 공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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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 가격, 공매가 어렵다. 얘기죠. 단기간에 거래가 이루어지기는 어렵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죠. 자, 이 내용을 우선 출제를 했고, 또 제도적 특성으로 인해서 법적 제한이 많기 때문에 수요, 우리가 공급 조절이 우리가 곤란하기 때문에 가격의 왜곡이 또 발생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을 불완전 경쟁 시장으로 만드는 요인이 되어지기도 한다는 내용이죠. 자, 효율적 시장에 대해서 또 우선 시험 문제에 이렇게 또 출제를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효율적 시장은 시장에 유입된 새로운 정보가 시간에 지체 없이 즉각적으로 시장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입니다. 정부가 어떤 지역을 신도시로 개발하겠다는 발표를 하면은 발표된 즉시 그 지역의 토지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런 시장을 효율적 시장이라고 합니다. 자, 시장 가치에 반영되는 정보에 따라 효율적 시장을 약성, 중강성, 강성의 효율적 시장으로 우리가 나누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선은 과거의 정보, 자, 약성인데 과거의 정보가 현재 시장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을 약성 효율적 시장입니다. 과거의 정보만 반영됐기 때문에 현재와 미래의 정보를 얻기 위한 정보 비용이 발생을 하죠. 자, 약성 효율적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을 모두 하고 있다고 전제를 합니다. 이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과거의 역사적 자료를 토대로 해서 현재 시장 가치의 변동을 분석하는 것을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약성 효율적 시장의 투자자들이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초과 이윤은 획득할 수 없습니다. 이 초과 이윤, 불로소득인 초과 이윤은 획득할 수 없습니다. 자, 이 과거의 정보에다가 더해주죠. 과거의 정보. 이 과거의 정보에다가 또 더해주는 거죠. 뭐? 현재 정보를 더해주는 거죠. 현재 정보.
네? 공식적으로 발표된 새로운 정보죠. 현재 공식적으로 이용 가능한 정보까지 더해준 요 두 가지를 우리는 공식적으로 발표된 정보죠. 공식적으로 발표된 정보인데 이렇게 과거의 정보뿐만 아니라 현재 공식적으로 이용 가능한 정보까지 시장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을 중강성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는데, 중강성 효율적 시장에서도 미래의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 정보 비용이 발생을 하고, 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정보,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에 2조 원을 투자한다고 발표했다. 이런 거죠. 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정보를 토대로 해서 시장 가치의 변동을 분석하는 것을 우리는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죠. 자, 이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중강성 효율적 시장의 투자자들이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초과 이윤은 획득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표된 정보뿐만 아니라 공표되지 않은 정보죠. 공표된 정보뿐만 아니라 공표되지 않은 정보까지 우리가 시장 가치에 모두 반영이 되는 시장을 강성 효율적 시장인데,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 현재, 미래의 정보까지 시장 가치에 반영됐기 때문에 정보 비용이 존재하지 않죠. 자, 정보 비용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완전 경쟁시장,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이상적 시장으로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이 이루어지는 시장이죠. 완전 경쟁 시장에서 상품에 대한 모든 정보가 시장에 공개되어 있다는 완전한 이 정보라는 가정, 완전한 정보라는 가정에 가장 근접한 시장이 강성 효율적 시장입니다. 그래서 강성 효율적 시장을 진정한 의미의 효율적 시장이라고 하죠. 자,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 현재, 미래 어떠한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어느 누구도 초과 이윤은 획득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약성이나 중강성 효율적 시장에서 남보다 우수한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면은, 남보다 우수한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하면 초과 이윤은 얻을 수 있다. 그렇지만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 현재, 미래 어떠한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결코 초과이윤은 얻을 수 없다. 자, 불완전 시장과 할당적 효율성을 보면은, 자, 여러분 완전 경쟁 시장은, 자, 완전 경쟁 시장은 우리가 이 할당 효율적 시장에 이렇게 포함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완전 경쟁 시장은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는데, 할당 효율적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다 하면 틀렸죠. 빗금친 부분에 포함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할당 효율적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이 불완전 경쟁 시장도 할당 효율적일 수 있다. 자, 이 빗금친 부분, 이 불완전 경쟁 시장도 우리는 정보 가치와, 자, 불완전 경쟁 시장도 정보 가치와 정보 비용이 일치한다. 그러면은 초과 이윤이 없어요. 초과 이윤이 없기 때문에 이때 시장은 할당, 우리는 효율적 시장이 될 수 있다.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 경쟁 시장도 할당 효율적일 수 있다. 시험 3번 출제했죠. 좀 주의해 두시고, 자, 부동산 시장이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이 이루어지는 할당 효율적이라면 가정을 했죠. 결과 부동산 시장에서 특정의 투자자는 초과의 이윤을 얻을 수 없고 또 부동산 투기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자, 할당 효율적 시장에서는 초과 이윤이 없기 때문에 과대평가된 부동산이나 과소평가된 부동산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고, 정보의 가치와 정보 비용이 일치한다면 초과이윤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때 시장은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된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부동산 시장의 특성과 이 효율적 시장을 묶어서 우리 시험 문제 출제를 자주 하는데 31회 시험, 29회, 26회 다 그렇게 출제했죠. 그리고 작년에는 효율적 시장의 요 유형의 세 가지 시장을 출제를 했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우리 관련해서 우리가 한번 또 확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부동산 시장에 관한 설명으로 우리가 틀린 것을 묻습니다. 부동산 거래에 필요한 정보 습득에는 일반적으로 많은 비용이 소요되죠. 왜? 거래의 정보가 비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동산 공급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 공급에 뭐가 있다? 시차가 있죠. 시차가 있기 때문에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더라도 공급이 적시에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수요 공급 조절이 곤란하죠. 자, 불완전 경쟁 시장에서도 할당 효율적 시장이 이루어질 수 있죠. 왜? 정보, 불완전 경쟁 시장에서도 이 정보에 있어서의 가치와 정보 비용이 일치한다면은 초과 이윤이 없기 때문에 할당 효율적 시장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공표된 것이건 공표되지 않은 것이건 어떠한 정보도 이미 시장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 강성 효율적 시장의 개념이죠. 자, 틀린 지문 5번인데 부동산 시장은 국지성으로 인해서 동일한 가격이 형성된다. 자, 부동산 시장은 국지적인 시장이라 할지라도 부동산마다 개별적으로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동일한 가격이 형성되기 어렵습니다. 동일한 가격이 형성되기 어렵다. 그래서 틀린 지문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로 한번 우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 문제. 올해 또 우리 출제 가능성이 있는 또 상당히 또 중요한 유형의 문제죠. 자, A 토지에 접하여 도시 군 계획시설이 개설될 확률은 60%, 그럼 개설되지 않을 확률은 40%로 알려져 있죠. 자, 1년 후에 해당 도로가 개설되면은 A 토지 가치는 2억 7,500만 원, 그렇지 않으면 9,350만 원으로 예상된다. 만약 부동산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라면은 합리적인 투자자는 최대한 우리 지불할 수 있는 정보 비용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요걸 묻는 내용이죠. 요구 수익은 연 10%다. 자, 그러면 정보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자, 빠른 우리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은 정보의 현재 가치는 실현된 경우 얼마죠? 2억 7,500만 원이 되겠죠. 자, 실현되지 않을 때 9,350만 원이 되겠죠. 자, 요것은 실현 됐을 때의 가격. 요거는 미실현 됐을 때의 가격을 뺀 것에 곱하기 어떻게 돼? 40%, 0.4. 자, 요것은 미실현될 확률. 예? 실현될 확률은 얼마죠? 실현될 확률은 60%니까 미실현될 확률은 0.3이죠. 그러면 요걸 우리가 빼주면 7,500 빼면은 1,800, 7,850이죠. 2억 1,850. 자, 2억, 우리, 아니지. 2억이 아니지. 1억, 1억 1,800, 1억 1,850, 1억 8천, 1,850, 1,850, 1억, 1억, 우리가 1,800, 1억 8,150이네. 1억 8,150이죠. 1억 8,150만 원을 현재 가치로 할인할 때 우리는 할인율로서 요구수익률 10%, 0.1에 따라서 기간은 몇 년이죠? 기간은 우리 관련해서 1년 후죠. 1년 후니까 이게 1승이에요. 그래서 1.1로 우리가 나눠주면 돼요. 자, 이게 제일 빨리 푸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자, 그러면은 1.1로 우리가 요 금액을 우리가 나눠주죠. 그러면 여기에 1억 우리가 8천, 우리가 150만 원, 1억 8,150만 원 0.4를 곱해준 거 1.1로 나눠주면은 6,600만 원이 나와요. 6,600만 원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정보의 현재 가치인데 할당 효율적 시장에서는 지금 할당 효율적이라면 했잖아요. 그래서 할당 효율적 시장에서는 정보의 현재 가치와 정보 우리가 비용의 현재 가치는 서로 같다. 정보의 현재 가치와 정보 비용의 현재 가치는 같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6,600만 원이 된다. 6,600만 원. 따라서 정답은 4번 지문이 정답이죠. 자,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아직 이러한 유형의 문제는 우리가 출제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계산 문제가 우리가 14회 시험, 15회 추가 시험, 25회 시험, 29회 시험에 우리가 출제를 했거든요. 4번 계산 문제를 출제했는데 원래 33회 시험에도 출제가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